더함스마트티비의 최신 혁신, 더함 CHIQ 포케이 UHD QLED DLG 백이십 헤르츠 스마트 티비를 만나보세요. 선명한 포케이 UHD 화질과 생생한 QLED 디스플레이가 탁월한 영상 경험을 선사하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돌비 에이아이와 구글 오 점 영을 탑재하여 뛰어난 음질과 스마트 기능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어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이 배가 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스마트한 디자인과 사용자 친화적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어 집안의 엔터테인먼트 중심이 되어줍니다. 지금 바로 더함 스마트 티비로 최고의 홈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